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던 그날은 어떤 기분이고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예, 축제하던 것과 같은, 축제와도 같은 그런 날이었을 것입니다. 어, 그렇지 않겠습니까? 애굽 어, 백성들, 왕까지 포함해서 그 장자들이 다, 맏아들이 다 죽어 넘어서 넘어져서 각 집마, 집집마다 통곡을 하는 그때에 자기들 집, 즉 이스라엘 집에는 죽은 자들이 없었으니까 말이에요. 심지어는 가축들도 어, 첫째로 난 것들은 다 죽어 넘어졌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러한 일들조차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날 이집트 사람들이 등을 떠밀어서 나가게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토록 반대를 했던 이 바로왕과 더불어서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놔주기로 결정한 거죠. 그것만 아닙니다. 나가면서 어, 달라고 하면, 아니 달라고 하지 않아도 아마 어, 한 움큼씩 싸주면서 보냈을 겁니다. 바로 은금 패물들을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가라고 했어요. 그러니 이게 웬 횡재입니까? 죽지 않은 것도 고맙고 그리고 또 나가라고 하는 것도 고마운데 아주 금, 은금 패물을 싸서 주니까 그것을 들고 나옵니다. 더 이상 뜨거운 태양 아래서 노동하지 않아도 되었고 감독들과 그 채찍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쉬고 싶을 때 마음껏 쉴 수 있었습니다. 참 자유를 누릴 수 있었다는 거죠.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그 순간만큼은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자유, 이러한 해방감이 과연 얼마나 갔겠는가 하는 걸 생각해 보십니까? 그 당시에 무슨 냉장고를 가지고서 나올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어떤 저장시설이 있는 것도 아닌데 가지고 나온 음식들이 아무리 말려서 나왔다 하더라도 그게 얼마나 갈 수 있었겠는가. 가도 가도 끝없는 그런 광야길을 걸을 때에 지칠 수밖에 없었을 텐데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닌 게 아니라 해방되어서 광야로 나왔는데 당장 어디로 가야 할지, 뭘 먹어야 할지, 마실 물은 어디 있는지 정말 막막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더 중요한 건 그저 나오면 바로 코앞에 가나안일 것 같았는데 나와서 그 가나안까지 가는 시간조차도 가늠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망을 품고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펼쳐져 있는 그 끝없는 광야는 희망이 아니라 절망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기들만의 힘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했으면 더더욱이 그랬을 것입니다. 예, 광야란 그런 곳이에요. 좀 더 어, 극적인 표현을 써서 사막이라고 친다면 그런 곳입니다. 절망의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정말 불같이 뜨겁고 밤에는 추워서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곳, 전갈과 뱀이 있고 그리고 어, 들짐승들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싸우자고 덤벼드는 여러 족속들이 주변에 진을 치고 있는 그곳이 광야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뭘 먹어야 할지, 어떻게 마셔야 할지, 땅을 주셔서 농사를 짓게 하면 그렇게라도 할 텐데 그것도 아니고 혹여 멈춰서 좀 농사 지어볼까 싶으면 가자 말씀하시고, 이제 어, 이곳은 농사 질 만한 곳이 아니라 생각되는데 여기서 머무르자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법이었던 거죠. 이러한 척박한 땅, 앞을 가늠할 수 없는 광야에서 무엇보다 힘든 것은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 광야의 생활이. 여러분 여행을 한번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에, 잘 아는 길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뭐 지름길로 가도 되고 막히, 어, 안 막히면 어, 내비게이션이 말하는 대로 가도 되고. 그런데 모르는 곳을 찾아갈 때는 그 길이 아, 왜 이렇게 멀어 보이는지 몰라요. 내비게이션을 따라간다고 해도 거기에 시간이 표현돼도 그래도 그 길이 그렇게 멀어요. 모르는 길, 낯선 곳은 원래 그렇습니다. 이 광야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그랬던 거죠. 한 번도 나와보지도 않고 낯선 땅, 어려움은 가득한 이런 땅, 기약도 없이 걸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까지 가는 그 길이 지리적으로 볼 땐 그렇게 먼 길이 아니었어요. 대략 한 세 가지 정도 길이 있는데, 첫째는 남쪽 길로 따라가면 대략 한 사, 오 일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또 어, 중앙길로 가면 대략 보름 정도, 그리고 서쪽 길로 가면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걸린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보면 아무리 늦어도 한 달 안에는 갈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아니면 놀랍게도 그들이 이 년 동안 가서 머무른 그곳이 어디였는가 하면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이었어요. 그곳에선 사실 실제로 가나안 땅이 매우 가까운 곳이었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명령하셨어요. 이제 올라가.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 그러면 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서 무슨 일을 합니까?
하나님은 가라고 하는데 가도 되는가? 모세, 우리 정탐꾼을 한번 보내보면 안 될까? 모세가 거기에 말에 대해서 그 말에 대해서 좋게 여겼어요. 정탐꾼을 보냈는데 아불싸 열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곳은 못 갈 것이요, 우리는 밥이요, 거긴 거인들이 살고 있어, 철옹성이요, 우리를 죽이려고 모세가 여기까지 데리고 왔나 보. 이러한 절망적인 이야기를 정탐보고를 하게 되죠. 그것 때문에 밤새도록 웁니다. 밤새도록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그리고 돌을 들어서 모세와 아론 그리고 또 여호수아를 향해서 던지려고 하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무엇으로 보셨는가 하면 불순종으로 보셨어요. 불신앙으로 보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 년 걸려서 왔는데 그, 그것에 더해서 총 삼십팔 년을 더해서 총 사십 년을 광야길을 헤매게 하셨던 거예요. 정탐일 사십 일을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서 사십 년 동안을. 여러분, 안타깝게도 사십 년이란 시간을 거쳐서 그리고 일 세대는 다 죽고 그의 후손들, 그의 아들들의 세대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복입니까? 이야기할 수 있고, 이렇게 어려운 길을 왜 하나님은 걷게 하셨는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그들을 가르치시고 싶었던 것이 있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싶으신 것이 있었고, 또 더 강하게 훈련시켜야 될 것이 있다라고 판단하셨던 것이죠. 만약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생각한다면 눈앞에 보이는 그러한 절망의 땅이 사실은 희망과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길을 따라가며 기쁨과 즐거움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땅, 그러한 길이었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 하나님은 그 뜻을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우리가 읽은 그 말씀에 잘 담아놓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분명한 사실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 광야길, 사람의 편에서 볼 땐 사십 년 긴 광야길이었지만 그 시간을 테스트의 시간, 훈련하는 시간으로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걷게 하신 것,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가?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몇 가지를 살피며 오늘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그 첫 번째 이유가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겸손하게 하려고, 그리고 두 번째는 믿음을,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테스트하시려고. 이러한 두 가지 이유에서 광야로 내모셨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걸 바꿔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현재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들에게서는 겸손함도 없었고 또 더 나아가서 믿음도 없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를 견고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낮추시고 겸손케 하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이 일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이러한 뜻과 계획은 온전히 이루어졌어요. 최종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사십 년 지난 뒤였지만 그들에게는 겸손함도 있었고 믿음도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그렇지 않았던, 교만하기 짝이 없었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불신앙했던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그 어떤 길을 걸었길래, 그 광야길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길래 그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해졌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굳센 믿음을 가지고서 여리고성을 위시하여서 그 이후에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는가? 우리가 걷는 인생길이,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신앙의 삶이 광야길과도 같다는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질 것 같은데 구원의 기쁨을 누림과 동시에 천국문이 활짝 열리고 광명한 빛이 우리의 앞길들을 비춰줄 것 같은데 여전히 삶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탄핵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 같은데 여전히 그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과격한 구호를 가지고서 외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로 접어들었을 때, 아, 애굽으로부터 이집트로부터 해방되었을 때 그들 앞에 바로 가나안이 펼쳐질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나 우리의 인생의 길도 그렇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우리가 요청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앞뒤 가리지 아니하시고 조건 없이 모든 것들을 다 응답하시고 채워주시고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믿을 만하다는 이러한 이야기를 누구나가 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하는데, 놀랍게도 어떤 면에선 속상하게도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잘 믿기로 결정한 그때에 우리를 광야길로 내모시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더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예수님께 헌신했는데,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요청했는데 그것들이 왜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그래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 듣기는 하시는 겁니까? 이런 의구심이 들 정도로 말입니다. 바로 광야길로 우리가 내몰린 까닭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우리의 상황을 볼 것이 아니고 이후 얼마 지나서 정말 우리의 삶을 다시금 되돌아보며 관망할, 다시 한번 살펴볼 만한 그러한 시기가 됐을 때 돌아보면 우리가 걸었던 그 인생의 광야길이 우리에게, 특별히 우리의 신앙의 영혼에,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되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광야길이 어떤 길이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길에서 좋은 것들, 또 어려운 그 고난의 길 가운데에서 좋은 것들을 굳이 살펴보려고, 그래서 억지로 마치 기름 짜내듯이 이것도 좋잖아, 저것도 좋잖아, 그러니 살만하잖아, 이렇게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광야길에서 확연히 분명히 드러난 하나님의 교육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몇 가지를 살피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광야길이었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길로 접어들었을 때에 그들은 너무 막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저 따라가는 건 모세의 말 한마디뿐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인도해 주셨죠. 무엇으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말이에요. 모세 한 사람에게만 보이신 게 아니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다 바라볼 수 있는 표식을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가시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죠. 그들에게 제대로 된 내비게이션이 있고 나침반이 있고 그리고 제대로 난 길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나타나실 이유가 없었던 거지요. 광야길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불과 구름 기둥을 볼 수 있었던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믿음, 이것이 언제 드러났는지 아십니까? 평안할 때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성도가, 그 집사님이, 그 권사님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건 평안할 때, 아무 문제 없을 땐 알 수 없어요. 언제나 거룩해 보이고 언제나 믿음이 있어 보이고 언제나 순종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가 닥치고 광야길로 접어드는 그 순간, 그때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 사람인지 누가 봐도 알 수 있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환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러한 백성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고 그것을 훈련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일 있고 힘든 일 있고 앞이 보이지 않는 광야길 어떻게 걸어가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도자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인도자 되시는 그분을 따르는 일을 참된 복으로 그리고 훈련의 과정으로 여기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또한 광야길의 악조건들 가운데에서 어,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어, 뱀이나 전갈이나 혹은 들짐승들이나 혹은 여러 어, 힘 있는 강, 강, 정말 포악한 그러한 어, 족속들, 이들의 위험, 이런 것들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들 정말 그 땅에서 나와서 한 길을 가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에 오늘 말씀 있는 것처럼 그들의 신이나 의복이 헤어지지도 않고, 또한 광야의 여러 가지 짐승들이나 또한 해충들로부터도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뜨거운 태양 그리고 추운 정말 그 밤의 추위로부터도 하나님이 지켜주셨던 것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 악조건들과 대적들로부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고 그 보호하심을 느낄 수 있는 장소, 그곳이 바로 광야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그 즉시로 천국으로 데려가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좀 더 재밌게 잘 살아봐라 라는 그런 의미일까요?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의 상황이 변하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도함 받고 그분으로 인하여 보호함 받는 이러한 사실들을 경험하게 하시고자 하심입니다.
예전에는 그러한 보호가 없었어요. 애굽에서는 이러한 보호가 없었어요. 그저 날아오는 것은 채찍뿐이었고 그리고 고통과 압제뿐이었어요. 그러나 그보다 더 심한 환경이라고 말할 수 있는 광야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사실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보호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들에겐 공급함이 있었어요. 물로, 만나로, 메추라기로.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든 조건들을, 그래서 어 정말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배고프거나 목마르거나 혹은 옷이 헤어지거나 하는 이러한 일들이 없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고기를 먹고 싶을 때 고기를 먹이시고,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삼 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것, 광야길이라 할지라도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사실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자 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어려운 세상, 그리고 살기 힘든 그러한 여러 가지 환경들, 한숨소리, 탄식소리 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무엇이 우리에게 힘이 됩니까? 돈입니까? 건강입니까? 그것은 매우 일시적이고 그것들이 사라져버리는 순간 더 큰 낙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 인정합시다. 우리를 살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공급하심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고 능력을 주고 그리고 그 광야길을 힘있게 걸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이켜 봅니다. 제직회의 예결산 그러한 모든 서류를 준비하고 또 검토하면서 너무 감사한 일들을 보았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잠시 후에 보시게 될 거예요. 우리가 예산했던 그러한 것들을 뛰어넘어서 더 많은 물질들을 허락하셨고, 그리고 그것들을 단지 우리 교회의 유익만을 위해서 사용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아직도 부족하지만, 아직도 부족하지만 어, 대략 저희 전체 예산의 십사 퍼센트, 사실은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가야 되는데요. 십사 퍼센트를 구제와 선교에 사용하게 하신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돼요.
뭐 굳이 굳이 금액으로 이야기하면 어, 지출된 것만 대략 한 천팔백, 구백, 어, 구백만 원 정도가 이제 어, 선교와 구제에 사용됐어요. 아직 부족하지만 그래서 더 많은 부분들을 정말 사회나 혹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에 사용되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들을 보면서 부족하지 않게 지난 한 해 동안을 꾸려오게 하신 것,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아낌없이 기쁨으로 드리신 그러한 여러분들의 수고가 그 결과로 나타나, 어, 나타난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 첫째는 어렵고 힘든 가운데에서도 교회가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사용하신 것이고, 또 어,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면 세상 가운데에서 그 세상 가운데 사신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광야길 가운데에서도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시고 여러분 안에 계셔서 여러분들로 하여금 힘있게 살아가게 하신 그 이유가, 그, 그 결과가 지금 이렇게 우리 어, 교회의 결산으로 나타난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과정 가운데에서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온 다음 정말 그 사십 년 동안을 그저 편안한 가운데에서 그냥 어렵지 않게 사십 년이 아니라 이, 삼 일 만에 들어갔더라면 아마 가나안 땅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유지하지 못한 채 쉽게 무너져 버리고 말았을 것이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들에게 어려움이나 이러한 광야길과도 같은 이러한 일이 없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감격과 또 그 기쁨을 채 누리기도 전에 어쩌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등 뒤로 한 채 세상으로 다시 나가실 수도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위기를 만날 때 오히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을 우리가 경험하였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뒤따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하신 것, 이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요 그리고 계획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지난 이천십육 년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사실들을 깊이 되새겨 기억하고 또 그 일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 때 어떠한 마음이 생기는가? 아, 이천십팔 년 많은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다고 하지만 그러한 새로운 길 가운데에서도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광야길, 새로운 광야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라는 이러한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 믿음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그 광야길을 넉넉히 걸어가게 하시고 또한 이기게 하시는 그러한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다음 한 해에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속 중심 가운데 좌정하시고 동행하시고, 그래서 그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이러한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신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지난 한 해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어려웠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충분히 느낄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저에게 주신 큰 교훈이요, 또한 우리의 신앙의 연단이고 또한 우리를 훈련시키신 일이라 믿습니다. 다음 한 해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살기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 참된 고백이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바램과 그 바램과 다르게 더 큰 은혜로, 더 큰 복으로 하나님께서 다음 한 해를 지키시고 또한 보호하시고 공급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를 기대하며 이 시간 다시 다 함께 기도하십니다.